뉴욕타임즈는 한국에 있는 문화의 한 모습이라면서 이제 갑질을 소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갑질. 이제 보통 영어로 갑질하다라는 것은 be on a power trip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직역을 그대로 하면 힘의 여행, 뭐 이렇게 뭐 파워, 힘을 가지고 막 여행하듯이 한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것을 이제 갑질이라고 그동안 표현을 해왔는데 뉴욕타임즈는 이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한글말 그대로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갑질, G A P J I L이라고 해서 갑질이라는 단어를 아예 그냥 고유 명사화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게 사전에도 <laughs> 공식적으로 등록이 될 정도로 이 갑질, 한국만에 있는 씁쓸한 모습인데 안타깝게도 이게 이제 공식적인 사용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외국에서도 갑질이라는 모습이 뭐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국과는 좀 너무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물질과 지위에 따라 이제 힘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돈 많고 권력이 있다고 해서 힘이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힘이, 힘을 갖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재미있게도 우리가 이렇게 카테고리를 제가 묶어보니까 힘을 가졌을 때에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라고 제가 이제 묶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자, 첫 번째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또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들을 위해서 거짓된 소식을 퍼뜨려 왔습니다. 그리고 악인들과 연합하여서 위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왜 하나님이 갑자기 이것을 말씀하셨냐면, 아, 현대, 과거만이 아니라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절에서 두 번이나 다수를 따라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수를 따라 하다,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입니다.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민주주의를 거부하시는 걸까요?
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다수결의 원칙은 민주주의의 원칙이기는 하지만 다수가 뭉쳐서 힘이 생기면 그 힘으로 거짓을 진실로 바꾸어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회나 교회나 다 동일합니다. 항상 다수가 다 맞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안에 어떠한 이익이 들어가거나 그 안에 어떤 목적이 들어갈 때는 이것은 다수의 힘이 결국은 잘못된 힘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그렇게 언론을 장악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프레임을 만들어서 여론을 움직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를 계속 듣다 보면 한마디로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 말만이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반대적인 의견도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심각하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 홍수의 시대입니다. 예상외로 공식 방송보다 유튜브에서 듣게 된 정보를 더 신뢰하는 사람들이 많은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거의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통치를 하는 사람들, 특별히 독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국민들이 똑똑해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습니다. 과거 중국의 진시 황제는 자신이 독재를 하고 자신이 평생 힘을 갖기 위해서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분서갱유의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분서갱유는 뭐냐면 모든 책들을 불태워 버렸다는 그런 단어입니다. 백성들이 책을 읽고 똑똑해져서 자신의 통치에 제동을 걸지 못하도록 중국 전역에 있는 모든 책을 다 불태워 버렸던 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언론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보도만 해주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분서갱유와 동일한 사건이죠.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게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말세로 가면 갈수록 정말 우리의 분별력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정치적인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사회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 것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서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짓 선지자도 있지만 우리 안에 잘못된 가르침을 받는 주는 그런 거짓 선지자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넷플릭스에서 방송한 나는 신이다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보면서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제이엠에스, 신천지, 뭐 여호와의 증인 같은 그런 이단들의 유혹이 지금은 너무나 너무나 강하고 심각합니다. 여기에 빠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이런 이단들에 대한 가르침도 물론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지만 좀 더 심각한 것은 성경을 잘못 가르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보기엔 더 무섭다고 생각이 돼요. 이단들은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분별을 하게 되는데 이게 그냥 잘 알고 있는 분들이 말씀을 엉뚱하게 가르치면 이 여파는 굉장히 큽니다. 제가 제자들에게서 아주 자주 예, 뭐, 뭐 교회에서나 또 어떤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이거를 들었는데 어, 목사님 이거 좀 한번 확인해 주세요라는 문자를 참 많이 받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예, 어떤 유튜브를 보다 저한테 목사님 이거 좀 설명해 주세요라고 저에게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이제 목회자마다 어떤 해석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해석이 다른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냥 이렇게 좋게 설명하고 넘어가는 편인데, 어떤 경우에는 너무 성경과 벗어난 가르침을 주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을 이제 다시 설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난감하죠. 그래도 특별히 이제 유튜브에 온 것들 보면 그래도 좀 유명하다는 분들의 그런 설교이다 보니까 아, 이거를 부정적으로 말하기가 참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된 정보와 잘못된 정보에 우리가 이용당하지 않다, 않으려면 우리가 깨어서 좀 더 말씀에 우리가 실력을 쌓으면서 말씀을 분별하고 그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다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뭔가 이상하다는 정도는 우리가 인식해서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무엇보다도 이 세상의 흐름 가운데 그 잘못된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지, 당하지 않, 당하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 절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풀을지니라. 첫째, 이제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잘못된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 또 잘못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 말씀하신 후에는, 두 번째는 원수나 미워하는 사람의 소나 나귀나 그런 그런 짐승들이 길을 잃거나 짐을 싣고 엎드러진 것을 보았을 때 지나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요? 힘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남을 도울 수 있는 위치가 되면 우리는 힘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원수일지라도 미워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하나님은 그 힘을 올바르게 사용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힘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나 우리에게 원하시고 중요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재판을 하는 힘을 공정하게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재판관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재판하는 경우가 아니라 거짓된 고발이나 재판을 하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잘못된 고발은 죄가 없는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죽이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또 뭐 확대해서 우리가 세상 법에 뭐 재판하지 말라 이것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지만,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공정의 문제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잘못된 그런 우리가 아, 사람들에게 퍼뜨리는 그런 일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히 이제 재판 과정에서는 뇌물을 받고 잘못된 재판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뇌물 때문에 한쪽 편으로 향하는 것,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법 시스템이 무너지면 한 나라의 존재 자체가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또 오늘 본문을 보면 재밌게도요, 재판하는 사람 또 함부로 재판하지 말라고도 해놓고 그 재판하는 사람한테 삼 절과 육 절에서 두 번이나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편벽, 편벽대의 두둔하지 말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가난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그 송사에 대해서 우리가 한 마음, 한쪽 마음이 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공정이죠. 재판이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공정을 원하는 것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그냥 무작정 도와주는 게 공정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힘, 우리가 가진 힘, 이 세 가지 경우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힘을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미워하는 사람이라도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면 도와주는 것이 우리가 가진 힘을 잘 사용하는 것이고, 또 함부로 재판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을 잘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공정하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그 안에 공정함과 더불어 그래도 한 영혼 영혼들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후의 본문은 안식일과 안식년에 대한 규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간 창조하시고 안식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제 안식일에 대한, 안식일에 대한 필요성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 본문에서 안식일과 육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에 대한 규정을 설명하시는 근본적인 강조점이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중요한 강조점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안식일에 쉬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소와 나귀도 쉬어야 되고 우리의 여종들과 자식들도 나그네도 숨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캐나다는 예, 우리 청년들 보면 주일날 일하는 예, 직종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뭐, 뭐 현대의 여러 복잡한 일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구약 시대의 이 개념들이 조금은 이렇게 좀 왔으면 하는 생각을 저는 갖고는 있습니다. 자, 안식년도 동일한 그런 강조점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 할지니라. 자, 안식년에는 이제 땅을 갈지 말고 묵혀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땅도 쉼이 필요하지만 단순히 쉼이 필요한 게 아니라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과 들짐승이 먹게 하라고 안식년을 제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밭을 안 갈아도 이제 자연적으로 나기 때문에 그것들은 주인이 아무리 내 땅이라 할지라도 내 소유로 일 년간을 삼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들짐승들에게 내어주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만큼 이 있던 이 배려의, 배려의 모습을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죠. 나 혼자만 사는 세상이 아니라 나 혼자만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배려, 약자들을 배려하고 짐승들까지도 배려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를 위해서 안식일과 안식년을 제정하셨다라고 본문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내게 네게 이른 모든 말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안식일과 안식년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최우선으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안식년에 다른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도 말고 다른 어떤 일, 말들이나 예, 다시 말하면 세상적인 말들 또 세상적인 것에 빠져서 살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규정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사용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회로 모이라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성회로 모여서 영적인 활동을 하라는 것이 하나님이 안식일과 안식년을 제정해 주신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년, 지금은 이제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 주일은 다른 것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영적으로 내가 보충하고 영적으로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하나님과 만나고 그 만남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주일 성수라는 것이 저는 이 현대에 있어서의 마치 서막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정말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꾸 이제 이 개념들이 약해지는 것이 문제이죠. 그래서 안식일과 안식년은 단순히 우리에게 휴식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영육간에 충전을 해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그 영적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일주일 동안 세상 안에서 승리하라고 제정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온전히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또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교훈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이 있을 때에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시는 해야 되는지 하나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는 말은 그게 바로 힘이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또 누군가는 나의 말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근본적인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어야 하는데 그것이 원수일지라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일지라도 도움을 줘야 제대로 된 힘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어떠한 힘이 있었을 때에 재판을 하려고 하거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못된 이야기를 퍼뜨리는, 또 그것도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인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특별히 안식일과 안식년을 제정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있는 그런 사람들과 우리 가축들, 땅까지도 쉼을 허락해 준다, 배려해야 된다라는 그 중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힘을 가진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인데, 특별히 우리가 더 중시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안식일과 안식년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영적인 모습을 하나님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공휴일이 아니라 영적으로 우리 성회로 모이는 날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 안식년을 통하여서, 안식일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정말 온전한 영적으로 깨어있고 또 회복하여서 하나님 세상에서 삶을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